한약방이 많네, 뭐 그냥 한약방이.
여기 할머니 뭐지?
우와.
어디 할머니 어디 있지? 여봐. 도깨비에 나왔던 곳이야? 왜 도깨비야?
여기 나왔던 데 책방 저기 있잖아. 그 영화 그리고 그 치킨.
응.
이거지. 갈비인가 치킨인가 거기 나왔던데 저기고.
어. 극한 직업. 음,
예전에 왔는데 안 찍어서 한번 온 거야.
음,
저기 성령박물관 때 왔잖아 여기도.
음, 음, 음.
오늘 열었나?
뭐? 여기는
여기 공사 많이 하네.
음,
와. 여기는
신분증 가서 신분증 없는데?
어? 없을? 네, 감사합니다.
무연성냥이다. 와. 아, 이렇게 되구나. 부업이네, 부업 집에서. 아, 금고도 있네. 그냥 금고가 있어.
요즘 애들 산행 모를걸?
왜 몰라, 성냥을 알지. 이렇게 이 나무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요즘 애들 산행 알아? 응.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우와.
응.
양초.
응.
풍로가 아니고 골로라고 했지. 옛날에 풍로라고, 골로라고도 많이 했지.
공로?
풍로라고도 하는데. 이건 뭐야? 네, 잘 봤습니다. 네. 오. 성냥을 왜 몰라 다 알지, 애들.
그러네.
와, 여기도 이게 이쁘다.
어.
목공소야, 목공소.
어. 너무 빡네.
목공소. 동네 한 바퀴야, 이게.
음. 아, 여기, 그 안에 연희집 있어.
우와.
여기 다 지나가?
장난 장미가. 멋진데? 스탬프 연수? 그런 걸로 한번 찍어볼까? 아, 카페네.
나, 아,
유연아, 그러면은 먹으면서 갈래?
응.
응. 아, 이거 너무 간지러워. 모기 물린대. 너무 심각해.
바닐라 맛이야 이거.
진짜?
응. 약간 카라멜 맛인데 바닐라 맛이 아니고.
그럼 여기도 한번 체크.
했던 것 같은데.
우와, 이게 뭐야? 네?
그때 이거 들어갔던 거 같아.
문화의 정류장이구나.
이렇게. 아직 안 꾸몄구나.
2층에는
옛날 이렇게 커피숍 해도 되겠는데? 음.
뭐 행사도 했네. 케이술 뭐.
음.
어? 부천 아트벙커도 여기 있네.
음.
소사공대.
우와. 뒤에 멋진데?
6월 14일 날 축제하네.
어.
축제.
다음 주 정도.
그러니까 지금 빨리 올려서 좋지. 축제한다고 6월 14일 날. 쇼츠든 뭐든 이렇게 해서.
응? 아, 여기도 이렇게 파는 데구나. 한의원이었는데 한의원이 아니고 카페네. 아, 책방 서점인가? 아, 서점이네.
어.
여기 있네.
응, 응, 응.
서점이야, 서점.
오, 완전 수세미.
수세미도 있어?
수세미.
어. 코코넛 화분 이런 것들 다 파네. 이쁘다. 옛날 한의원 건물이었는데 그래서 여기 침 안 논다고 써있잖아요.
지금 책방을. 어.
한의원이 여기는 뭐 많은 여기.
여기 공방이야.
그리고 여기 예전에 주차장이었는데 다 공사해가지고 지금 없네.
어.
공영 주차장 있었는데. 의상실. 옛날 의상실이네.
바느질 처음으로 진짜 옛날스럽다.
뭐 카페 같은 건가? 아, 이런 것도 참. Help인데 뭘 도와달라는 거야 도대체? Help.
응?
뭐?